가져도 가져도 또 갖고 싶은 게. 더 이쁨 받고 싶고 옆에 있어도 더 사랑받고 싶고 또 울고 애교 떨고 그러는 게 여자의 마음이겠지?
어,
우리 엄마도 갖고 싶은 남자 있대.
그러세요?
할아버지.
아, <laughs>
동자. 우리 엄마도 나한테 애교 떨어. 그 사람 이름을 쓰고 꽃 안에다가 그렇게 해놓으면 그 사람이 나한테 마음을 준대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네, 동자님.
네.
여성분들은 포함이 될 수가 있어요.
또 여자.
네.
왜?
갖고 싶은 남자가 있는데,
응.
갖고 싶는, 가질 수 있는 방법을 모릅니다.
우리 엄마도 갖고 싶은 남자 있대.
아, 그러세요?
할아버지.
아, <laughs> 갖고 계시지?
동자. 응, 그래도 가져도 가져도 또 갖고 싶은 게. 더 이쁨 받고 싶고 옆에 있어도 더 사랑받고 싶고 더 이쁨 받고 싶고 잘못하면 용서해줬으면 하고 그 앞에 가서 매달리고 울고 또 울고 애교 떨고 그러는 게 여자의 마음이겠지?
어, 맞습니다.
응. 그래서 우리 엄마도 나한테 애교 떨어. 처음에는 동자 나왔을 때 다음에 또 나오면 어떡하지? 다음에 또 나오면 어떡하지? 근데 지금은 동자님이 어떤 말 좀 해줄까? 이래. 부끄러워라.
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의 고민을 해결해드리기 위해서 혹시 갖고 싶은 남자를 가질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?
응. 갖고 싶은 남자 이제 하나 가져.
아유, 감사합니다.
응.
오, 네.
그리고 이것도 가져, 하나.
아,
원래 안 줘.
감사합니다.
두 손으로 받아라, 이놈아. 삼촌이 이쁘니까 주는 거야.
아, 감사합니다.
응. 이제 없으니까 달라 하면 안 돼, 친구도 와서. 땀나네, 땀나네. 근데 갖고 싶은 남자들. 근데 또 이상한 게 꼭 가져야 되는 사람들, 욕심 있는 사람이 있어.
네.
내게 있는데도 저걸 꼭 갖고 싶은 사람들도 있고.
어,
그거는 말 그대로 성욕이 아니고 그건 말 그대로 욕심인 거거든.
음,
근데 뭐든지 내가 한 번도 갖고 싶은 걸 안 가져본 저기 없는 사람들이 있거든.
네.
근데 갖고 싶은 게 좀 가져야지. 어떻게 해서든 가져야지. 근데 그걸 질문이라고 던진 거야 지금?
아니, 예를 들어서 뭐 사내 회사라든가 뭐 짝사랑을 하고 있다거나 아니면 소개팅을 받았는데 짝사랑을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.
응. 응. 응.
그럴 때 뭐 내 남자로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.
이 남자?
그런데 그렇게 되면 그 사람한테 이쁘게 보이면 되지.
이쁘게 하고 다녀도 그냥 저를 쳐다도 안 봐요.
쳐다도 안 봐? 그럼 그 사람은 자궁살이 있는 거야.
아, 그래요?
응. 말 그대로 다른 사람들은, 근데 다른 사람들은 이 사람을 다 이쁘게 본대?
이쁘게 봅니다.
이쁘게 봐? 그 사람한테. 근데 그 남자한테 짝꿍이 없죠?
네.
짝꿍이 없어도 그러면 남자는 약간 관심은 있을 거야. 왠지 알아?
어,
어디 누가 봐도 특히나 남자들은 이런 게 있어. 동자도 남자지만 내 여자는 남들보다 더 이쁘고 주위의 사람들이 야 너무 좋겠다. 야 어디서 너 정말 복이 많다. 남자들은 그런 얘기 들을수록 야 너 치마 너무 짧아 이렇게 하면서도 기분은 흡족하대.
음,
그게 남자들 나름대로 성욕 중에 하나래.
네.
쾌감 같은. 나는 이런 여자하고 다녀. 뭐 이런 그런 것 때문에 그러는 거라고 그러거든.
음,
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비방법 예방법 가질 수 있는 거 꼭 가져야지. 아니면 병나는데. 세상에 제일 미련한 사랑이 짝사랑이라잖아.
맞아요.
그러니까 그런 거는 가질 수 있으면 갖고 때때로는 이렇게 봐봐. 지금 이게 그냥 말 그대로 돈주머니 복주머니처럼 했는데 이렇게 예쁘게 동자가 펴놓으니까 어떻게 꽃이 됐지.
네.
이렇게 하게 되면 참 이쁘잖아. 정말 이게 꽃이 됐냐 하듯이 그 사람 이름을 쓰고 꽃 안에다가 그 사람을 이름을 쓰고 책갈피처럼 이렇게 5장을 이렇게 해놓으래.
아,
그러면 그 사람이 나를 꽃처럼. 왜? 그 사람 이름 거기 들어갔지만 꽃을 그린 건 나니까.
네.
응, 그렇게 해놓으면 그 사람이 나한테 마음을 준대.
꽃에다가 이름을 써라.
꽃 안에다가.
꽃 안에다가.
응, 꽃은 나니까.
아, 네.
꽃은 내 자신이니까 이 꽃 안에다가 이름을 쓰면 그 사람이 들어오겠지? 그러면 어떻게? 때때로는 딱 들어오면 오므려 버리면 되지.
네.
그래 못 도망가죠. 그렇게.
생각보다 쉬운 방법이네요.
응, 뭐든지 천지신망은 아주 너무 쉬운 게 답일 수도 있고 사람들은 바로 옆에 놓고도 못 찾잖아.
음,
그런 거 바로 코앞에 두고 못 찾는 건 바로 답은 앞에 있는데 사람들이 너무 신경을 많이 쓰고 세상이 어지럽다 보니까 그거 이거 신경 쓰다 보니까 그걸 놓치는 거래.
음. 그럼 혹시 그러면 안 되겠지만 짝이 있는 남자를 갖고 싶다고 하면 안 되겠죠?
응. 원래는 안 되는데 사주에 있으면 어쩔 수 없죠. 왜냐하면 꼭 유부녀, 유부남을 스치라는 사주들은 있거든.
네.
뭐 안 오겠어. 속상해하지만 그 사주에 들어있으면 어쩔 수 없어. 근데 너무 그러기 때문에 한 가정을 깨버리잖아. 한 가정을 깨기 때문에 또 그 또한 역시 마찬가지로 조금 아이러니하고 이거를 봐도 좀 그것도 아이러니한데 근데 스쳐야 된다면 어쩔 수 없어. 근데 너무 깊은 사랑을 하면 요게 집에 상처가 되고 아프니까 너무 그렇지. 밖에 돈을 다 쓰고 집안에 생활비도 안 주는 아저씨 아들도 있기 때문에 너무 어떻게 보면 표가 나잖아. 막 갑자기 막 집에서 말 한마디 안 하고 욱방만 지르다가 밖에 나가면 콧바람 막 나가려고 하면 콧바람 부는 아저씨 거우 자주 보는 얄밉거든. 그러니까 그런 것들 분명히 하고 하면 되는데 사주에는 어쩔 수 없어. 저 사람이 일부종사 못하고 일부종사 가고 또 어떻게 보면 화류계살, 화개살, 도화살이 하나로 얹어지면 내 거를 두고 남의 것을 탐하게 마련이야. 어쩔 수 없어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